이 발락이 이 발람을 초대한 이유, 그것은 이스라엘 저주하라고 그렇게 해서 발람을 데리고 온 것, 모시고 온 거죠. 하지만 번번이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또 축복하고 또 축복한 겁니다. 이게 발락의 계획이 틀어진 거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이 발락의 뜻이 이렇게 엇나간 겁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발락이 이제 화를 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10절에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그렇죠? 노하여 아주 그냥 화를 냅니다. 그래서 이제 발람에게 이제 그러는 거죠. 돌아가거라. 너가 왔던 곳으로 돌아가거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꼴도 보기 싫다. 얼른 내 눈앞에서 썩 꺼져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발람이 가면 되는데 발람이 안 가요. 아직도 예언이 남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얘기가 아직 있다. 근데 그 이번에 예언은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아니라 바로 당신 모압을 향한 예언이 아직 남아있다. 그러면서 이제 모압에 대한 예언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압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게 축복이에요, 저주예요? 방금 읽으셨잖아요. 네, 저주입니다. 모압을 향한 저주의 예언을 막 퍼붓습니다. 아니, 그 저주는 모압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기를 원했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그 저주를 퍼부으라고 자기를 데려온 건데 그 저주가 이스라엘에게 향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발람을 모시고 왔던 발락과 모압에게 부어진 겁니다. 가뜩이나 화가 나 있는데 얼마나 더 열받았을까요? 아니, 그 저주를 저기다가 하기를 원하는데 자기들한테 막 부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왜 모압이 저주를 받는 걸까요? 9절 말씀, 어제 본문이 끝났던 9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리야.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거다. 모압이 왜 저주를 받았을까요? 이스라엘을 자꾸 저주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저주를 바꿔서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모압이 저주를 받도록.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그 저주가 그에게 임하니까. 그래서 발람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모압이 이제 저주를 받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바꿔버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저주한다, 응? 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네, 누가 여러분에게 막 욕을 한다. 욕은 저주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막 욕을 한다, 육두 문자를 써서 욕을 한다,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욕이 아무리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 욕이 내 어떤 인격이나 내 존재를 완전히 깔아뭉개는 그런 저주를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에게 전혀 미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를 그렇게 저주하고 나한테 그렇게 하면 오히려 그 저주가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라 나에게 쏟아부었던 그 사람에게 가요. 그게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욥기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 한번 찾아보실래요? 욥기 5장입니다. 구약성경 자, 욥기 5장 19절, 19절부터 21절까지 한번 봅시다. 시작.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에 죽음에서 전쟁 때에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어때요? 좋은 말씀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환난이 오든 어떤 재앙이 오든 그것이 여러분에게 미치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라는 것입니다. 이걸 새 번역으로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는 여섯 가지 환난에서도 너를 구원하여 주시며 일곱 가지 환난에서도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해주시며 기근 가운데서도 너를 굶어 죽지 않게 하시며 전쟁이 벌어져도 너를 칼에서 구해 주실 것이다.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너는 혀의 저주를 피할 수가 있다. 파멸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막 저주한다더라, 전혀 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저주는 여러분에게 오기도 전에 화살이 떨어지듯 뚝 떨어져 버릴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셔요.
시편 91편 9절 10절 말씀도 여러분 좋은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편 91편 9절에서 10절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딱 지키셔갖고, 그렇죠? 화가 너에게 미치지 못할 거다. 저주가 너에게 미치지 못할 거다. 재앙이 내게 장막에 오지 못할 거다. 장막이란 말은 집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에 이 재앙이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실 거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따라서 합시다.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 아멘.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버리시는 분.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리시는 분. 그렇게 바꿔버리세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제 발람이 이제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발락 왕 앞에서 예언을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발람의 예언에서 뭐가 나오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나와요. 자, 17절이 그 말씀이거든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자, 24장 17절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자, 한 별이 나올 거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하늘에서 뭐가 있었어요? 한 별이 있었죠? 네, 큰 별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겁니다. 놀랍죠? 어떻게 이 이방 나라의 점성술사 입에서, 이 무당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나오냐? 응? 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 이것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고요? 나귀의 입을 열어서 말을 시키실 수 있어요. 나귀의 입을 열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얘기할 수 있다니까요. 하물며 이방의 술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하실 수 있죠. 그건 어려운 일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여러분, 귀신은 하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제 질문이 어렵습니까? 귀신은 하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정용호 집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그냥 이 앞에 있는 분들하고 얘기합시다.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아예 대답도 안 하시니까. <laughs> 귀신은 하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예, 믿습니다. 자, 야고보서 2장 19절을 보십시다. 야고보서 2장 19절. 빨랑빨랑 좀 해줘요. 강승일 목사님. 방송실에서 이 자판 딱딱딱 두드리는 거. 자, 야고보서 2장 19절. 자, 보여줍시다. 엄마 안 보여주시네. 보여줬어요? 안 보여주시죠? 예. 사랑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여러분, 귀신이 예수님 잘 믿을까요? 우리가 예수님 잘 믿을까요? 이건 좀 다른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귀신들도 엄청 잘 믿어요. 복음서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본 사람들이 있어요. 오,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누굴까요? 귀신 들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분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은 그 정도. 근데 귀신 들린 사람은 이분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 안 해요. 그냥 딱 보자마자 이분 누구라 그래요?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요. 잘하시네. 자, 말씀을 확인하죠. 마가복음 5장 7절, 이게 뭐냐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군대 귀신이라는 말은 한 사람의 몸에 여러 귀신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게 군대 귀신이에요. 이 군대 귀신 들린 자가 무덤에서 살았어요. 일반적인 곳에 살지 못하고 이제 무덤에서 살고 있다가 예수님이 딱 오시니까 예수님을 바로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작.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또 하나 마가복음 3장 11절에도 예수님이 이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고 이런 건데, 자, 마가복음 3장 11절 시작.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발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뭐라 그런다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건 신앙 고백입니다. 너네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걸 누가 하고 있어요? 이건 귀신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분을 예수님으로 못 알아봤는데 귀신들이 다 알아봐요.
그러니까 왕태천 집사님, 귀신이 나보다 더 잘 믿어요? 내가 귀신보다 잘 믿어요? <laughs> 이제 그건 오늘 아침 드시면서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누가 과연 예수님을 잘 믿냐? 내가 믿어야지. 내가 잘 믿어야지. 근데 귀신들은 딱 보자마자 알아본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당이 전도를 꽤 잘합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무당이 점쟁이 점치러 가잖아요, 무당에게. 그러면 무당이 그러죠. 당신의 삶에 우환이 엄청나다. 그러면서 무당이 한마디 합니다. 차라리 예수 믿어라. 그런 이야기. 그래서 무당에게 전도받고 교회 다닌 사람이 저희 교회에는 없습니다. 많은 <laughs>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예, 있어요. 무당에게 전도받아요, 오히려. 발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은 차라리 예수 믿는 게 낫겠다. 하나님 믿어라. 그래가지고 무당에게 갔다가 오히려 그 다음에 예수를 믿기로 결정하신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뿐만이 아닙니다. 16절, 17절이죠. 17절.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뿐만 아니라 모압에 대한 예언을 하죠. 모압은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를 것이다. 이게 모압 산다는 거예요, 망한다는 거예요? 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셋이라고 하는 족속의 이름이 나옵니다. 셋, 셋의 자식들은 셋. 그래서 이 모압 족속과 더불어서 살고 있던 또 다른 족속이 있는데 셋 족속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망할 거다. 그들도 망할 거다. 뿐만 아니라 18절 에돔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이 발람의 입이요, 가만히 안 있습니다. 발람의 예언이 계속 마치 테이프가 계속 이어지듯이 그 다음 트랙으로 계속 넘어가듯이 모압에 대한 예언, 셋 족속에 대한 예언, 그 다음에 18절에 에돔 족속에 대한 예언으로 갑니다. 에돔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에돔도 망하게 된다. 20절에 보니까 아말렉도 망하게 된다. 맞습니까? 아말렉도 망하게 된다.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민족들의 으뜸이라. 그러니까 당시에 이 아말렉 족속이 굉장히 강한 그런 민족이었는가 봐요. 하지만 아말렉도 망하게 될 거다. 21절 겐 족속이 나옵니다. 겐 족속. 이 겐 족속은 22절에 보니까 가인의 족속이라고도 그래요. 가인의 족속. 그래서 이 겐 족속도 망할 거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겐 족속이 어떻게 망하는가? 앗수르에 의하여서, 22절에 보니까 앗수르에 의하여서 망할 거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겐 족속을 망하게 한 앗수르는 또 어떻게 될 건가? 24절에 보니까 앗수르도 망할 거다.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오는데, 이 깃딤 해변에서 오는 이 배들이 오는데 그들로 인하여서 이 깃딤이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족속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거기서 이 앗수르를 망하게 할 거다. 뿐만 아니라 에벨도 망할 거다. 뭐 이렇게 계속해서 이 발람의 예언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러 나라가 나왔죠. 여러 민족이 등장을 했습니다. 모압, 셋, 에돔, 또 아말렉, 겐족속, 그다음에 앗수르, 에벨. 계속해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열방의 통치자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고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망하게도 하시고요. 하나님에게 모든 주권이 있다는 겁니다. 아말렉을 강성하기도 하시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말렉을 아무리 강해도 아말렉은 나는 무너뜨릴 거다. 앗수르가 겐족속을 무너뜨렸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깃딤 해변에서 오는 배를 통해서 앗수르를 또 망하게 할 거다. 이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망하게도 하실 수 있는, 패하게도 하실 수 있는, 높이시기도 하지만 낮추시기도 하고 낮추시다가도 높이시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주권이죠. 자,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예레미야 18장 9절입니다. 예레미야 18장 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라를 심기도 하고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얘기입니다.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한다 치자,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에게는 어떤 주권이 있냐면 나라를 심기도 하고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는 그런 능력이 있죠. 또 예레미야 1장 10절을 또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하고 파멸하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건설하기도 하고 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되게도 하고 흥하게도 하고 번성하게도 해요. 근데 또 반대쪽에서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오히려 막아버리기도 해요. 모압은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너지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모압이 되게도 하다가 안 되게도 하시고. 그러므로 누가 누가 누구를 저주한다더라. 여러분, 저주하는 사람에게 주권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 어느 무당이 여러분을 저주한다고 해서 무당의 주권을 가지고 행사하는 것 아니에요.
진짜 나의 삶의 주권을 가지고 나를 심기도 하고 나를 세우기도 하고 아니 나를 안 되기도 하실 수 있는 분, 이분은 무당이 아닙니다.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마귀에게도 한계를 정하시는 분이십니다. 마귀에게도. 욥기에 보면 이 마귀가 욥을 건드리려고 그러죠. 근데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하신가요? 그래, 다 욥이 가지고 있는 물질 네가 다 가져가. 그러나 욥의 뭐만큼은, 생명만큼은 너 안 돼. 그러니까 이 마귀가 활동하는 것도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하나님의 한계 안에서 합니다. 마치 바닷물이 육지를 다 덮지 못하듯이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하셨듯이 모든 이 마귀의 활동에도 하나님께서 한계를 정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한계를 정하시는 분이 가장 권위자가 아니겠는가? 한계를 정하시는 분이 권위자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저주한다, 뭐 나에게 어떤 안 좋은 말을 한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한계를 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가장 강하신 하나님, 에돔을 세우기도 에돔을 망하기도, 앗수르를 세우기도 깃딤 해변에서 오는 배들로 말미암아 앗수르가 망하기도, 세우기도 하고 건설하기도 하고 되게도 하시지만 또 파멸하기도 하고 뽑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시는 이분이 진짜 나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지키셔요. 그래서 어떤 저주의 화살이 와도, 어떤 재앙이 와도, 어떤 화가 와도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키신다. 오늘 말씀하시죠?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올 거다. 이것은 하나님의 작정하심입니다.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기로 결정하신 거죠. 생명 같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신데 그 저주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절대 그러실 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고 호위하시고 우리를 모든 위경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어떤 화도 저와 여러분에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우리를 지키실 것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담대히 나아가셔서 무엇을 구하시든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